이른바 중소돌의 기적이란 평가를 받았던 걸그룹 피프티피프티가 소속사를 상대로 계약을 해지해달라며 가처분 신청을 냈지만 법원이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법의 심판은 어트랙트에 남아라였는데요. 재판부는 어떤 이유로 가처분 신청을 기각한 것일까요? 가처분 신청 결과에 앞서 바로 직전에 피프티 멤버 측은 법률 대리인을 통해 재판부에 신문 재개 신청서를 접수했었습니다. 이는 지난 8월 17일 이후 두 번째로 재개하는 신문 재개 신청이었는데요. 피프티 측 법률 대리인은 최근 언론기사를 통해 복수의 연예계 관계자들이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이 갚아야 할 돈은 직접비 30억 원이고 만약 전속계약 기간 해당 금액만큼의 수익이 발생하지 않으면 빚은 모두 어트랙트가 떠안게 되는 구조라고 설명했다. 즉 선급금은 어트랙트가 갚는 채무이기 때문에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이 관여할 일이 아니라는 취지로 해석된다. 그러나 이 사건에서 어트랙트는 선급금 계약의 당사자가 아니고 처음부터 선급금 채무를 부담한 적이 없다. 최대 90억 원의 선급금 채무를 부담하는 주체는 어트랙트가 아니라 제3자의 스타크루 ENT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트랙트는 스타크루 ENT에 피프티피프티의 음원, 음반을 공급해 스타크루 ENT의 선급금 채무를 갚아나가고 있었다. 더욱이 그 과정에서 피프티피프티의 음원 음반 공급 덕분에 스타크루 ENT는 새로운 선급금 20억 원도 추가로 입금받을 수 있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피프티피프티는 어트랙트의 선급금 채무를 문제 삼은 것이 아니라 어트랙트가 제3자인 스타크루 ENT의 선급금 채무를 갚아나가는 행위를 문제 삼고 있는 것이다. 게다가 스타크루 ENT는 전홍준 대표이사가 개인적으로 지배 경영권을 행사하는 회사다. 피프티피프티의 음원 음반 공급에 의해 어트랙트가 스타크루 ENT의 선급금 채무를 갚아나가는 것은 전홍준 대표이사 개인 회사에 대한 부당한 지원이다. 이것은 횡령 배임의 위법 행위를 구성할 수 있으므로 이 사건 전속계약 관계에서 요구되는 신뢰관계를 훼손시키는 중대한 사유에 해당된다. 결국 이 부분은 이 사건 전속계약 효력 정지 가처분 사건에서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이 주장하는 핵심적인 쟁점 중에 하나라고 밝혔습니다. 피프티 멤버 측 변호인이 밝혔던 가처분 신문 재개에 대해 재판부가 어떤 입장을 밝힐지 궁금증이 더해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앞서 변호인은 1차 신문 재개 신청 이후 인터뷰를 통해 아직 고발건에 대한 참고인 조사를 받지 않은 상황이다. 멤버 2명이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법정 대리인을 통해 조사를 받게 될지 등에 대해서도 준비하고 있다라고 답했습니다. 또한 당시 변호사는 만약 가처분 신청이 기각되면 물론 항고도 하겠지만 기각으로 인해 전속계약이 존속됐음에도 활동을 강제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다만 활동 거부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 될 거고 아마 그것에는 손해배상으로 책임을 지는 것이 해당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편파성 논란에 휩싸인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분이 계약정지 가처분 인용 증거로 쓰일 수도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기도 했는데요. 방송에서 해외 K-팝 칼럼니스트인 제프 벤자민은 CEO들은 언제나 자금을 마련해서 다른 회사를 설립할 수 있다는 등의 발언을 했고, 진행자인 배우 김상종은 프로그램을 마무리하며 멤버들을 둘러싼 어른들 대부분이 욕망의 계산기를 두드리기 바빴다면서 아티스트가 제작사를 선택할 권리를 줘야 한다는 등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해석될 소지가 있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상표권법에도 정통한 특허법률사무소의 변호사는 제프 벤자민 섭외는 문제가 있다. 피상적으로 보면 제3자의 객관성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도했는데 이 사건에 대해 전혀 공정성을 기대할 수 있는 인물이 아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의 보도는 현재 피프티피프티 사건과 관련해 어트랙트 측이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할 수 있다라고 꼬집었습니다. 변호사는 제프 벤자민이 과거 피프티피프티 멤버를 빼내려 한다는 외부 세력으로 지목받은 더기버스 안성일 대표 및 그의 소속사에 속한 가수 손승연과 인터뷰를 하고 우호적인 기사를 게재한 것, 더기버스 직원이 제프 벤자민과 사적으로 만난 사진을 SNS 등에 게재한 것을 문제 삼으며 신뢰 파탄, 그리고 이익 형량을 언급했는데요. 여기서 변호사는 이익 형량에 주목했습니다. 그는 현재 신뢰 파탄으로 인한 가처분 신청 인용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은데 판사들은 궁극적으로 이익 형량을 고려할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 상황을 당사자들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 사건이 K-팝 비즈니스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공익적인 판단까지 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익 형량이란 당사자 간의 대립이 심하고 합의점을 찾기 어려울 때 보다 공익적인 방향으로 판단을 내리는 것을 뜻하는데요. 즉, 미국 빌보드 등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낸 피프티피프티의 활동이 지속되는 것이 K-팝 시장 전체를 위해 필요하다고 본다면 이익 형량에 근거해 그들이 제기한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신뢰관계 파탄의 책임은 본안 소송을 통해 가려지지만 가처분 신청이 인용되는 순간부터 피프티피프티는 독자적 활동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변호사는 그것이 알고 싶다는 인터뷰에 참여한 해외 평론가들이 K-팝 비즈니스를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바라보는 인물처럼 묘사해놨다. 그러니 피프티피프티의 영향력과 파급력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 그들의 인터뷰를 참고해달라고 얘기할 수 있다. 기각이냐 인용이냐 애매한 상황 속에서 재판부는 신뢰 파탄과 이익 형량 등을 고려할 것이고 이를 인용한 후 잘잘못은 본안 소송에 가서 따지도록 할 수 있다는 의미라고 덧붙였습니다. 만약 피프티피프티 측이 이런 우려대로 그것이 알고 싶다의 내용이나 인터뷰를 증거 혹은 참고자료로 제시할 경우 어트랙트가 증거 기피 신청을 할 수도 있을까요? 이에 대해 변호사는 일단 상대가 증거로 제시해야 기피도 할 수 있는데 이는 형사가 아닌 민사 재판이다. 공익적 이익과도 관련된 문제라면 통상적으로 참고 서류로 제출될 수도 있다. 증거 자료로 제출되는 지 혹은 참고 자료로 제출되는 지 구분해서 어트랙트 측이 확인해야 한다라고 충고했습니다. 이어 변호사는 그것이 알고 싶다는 공중파 방송이다. 또한 취재진들이 취재를 마쳤다는 것이 전제가 된 내용이기 때문에 증거 자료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만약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어트랙트는 그 증명력에 대해 탄핵 절차에 들어가 반박 자료를 내야 한다. 그런 경우에는 가처분 재판이 굉장히 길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수법은 전혀 통하지 않았습니다. 멤버들 측으로부터 두 번째 신문 재개 신청이 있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 멤버들의 주장이 단 하나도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가처분 신청 기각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제50민사부는 8월 28일 피프티피프티가 소속사 어트랙트를 상대로 낸 전속계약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재판부는 피프티피프티가 계약 해지 사유를 충분히 소명하지 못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들이 낸 자료가 신뢰관계 파탄으로도 보기 어렵다고 본 것인데요. 멤버들이 문제 삼은 건 세 가지로 정산 의무 불이행, 건강보호 의무 무시, 지원 부족이었습니다. 먼저 정산 의무 불이행인데요. 피프티피프티는 어트랙트가 지난 4월 정산서에서 음원 수익을 누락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6월 16일 이 같은 내용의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해당 실수는 외주업체 더기버스 회계 직원이 저질렀고 어트랙트는 지난 6월 말 수입 내역 누락을 시정했습니다. 재판부는 신뢰관계를 파탄시킬 정도의 정산 의무 또는 정산자 료 제공 의무의 위반이 있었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는 건강보호 의무 무시입니다. 어트랙트는 멤버들의 건강 문제를 확인 후 곧바로 병원 진료를 받게 했습니다. 또 활동 일정도 조율했습니다. 재판부는 현재까지 제출된 소명 자료만으로는 채무자가 채권자들의 건강관리, 배려 의무를 위반했다는 점이 충분히 소명됐다고 보기 어렵다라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는 지원 부족인데요. 피프티피프티는 더기버스와의 외주 계약 종료로 어트랙트가 자신들의 연예 활동을 지원하기 어렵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재판부는 더기버스가 더 이상 채권자들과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지 않기로 했다는 사정만으로는 채무자가 전속계약을 위반하고 있다고 보기 어렵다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판부는 피프티피프티가 가처분 소송 전 어트랙트의 문제를 제기하지 않은 점도 꼬집었습니다. 수술로 활동이 중단되고 피프티피프티는 갑작스럽게 전속계약 해지를 통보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채권자들의 시정 요구에도 불구하고 채무자가 시정하지 않았다거나 채무자의 의무 위반이 반복 또는 장기간 지속됐다는 등의 사정이 확인되지 않는다. 신뢰관계가 파탄되는 정도에 이르렀다고 단정하기도 어렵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결과에 네티즌들은 이제 끝났다. 대표만 불쌍하다. 결과 보니 그 알가 더 우습다. 기각되면 뭐하나. 이미 다 날아간 것을 기각됐다고 다가 아니라 지금부터 또 봐야 할 듯. 정말 이길 줄 알았던 건가. 어리석다. 너무나 당연한 결과다. 이미지 날아갔는데 투자금 회수는 할 수 있을까. 위약금 내고 나가려나 등 여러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논란으로 다시금 재소환된 그룹 오메가X의 상황도 시시각각 변하고 있는데요. 오메가X는 앞서 지난 2022년 소속사를 상대로 전속계약 효력 정지가 처분 신청을 접수해 같은 해 11월 16일 기자회견을 열고 피해 등을 주장했습니다. 이후 소송에서 승소한 후 지난 7월 현 소속사와 전속계약을 체결하고 새 출발을 알렸는데요. 하지만 얼마 전 한 유튜버가 그것이 알고 싶다 피프티 편 방송 이후 SBS가 피프티 멤버들 편을 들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SBS가 오메가X 템퍼링에 직접 참여했다고 주장하며 이들의 사건 또한 재조명되었습니다. 오메가X 소속사 측은 즉시 유튜버의 주장이 거짓이라고 반박했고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의 가처분 신청이 기각된 같은 날 전 소속사 대표를 이성가해 혐의로 고소하고 템퍼링 의혹을 제기한 유튜버에 대해서도 영상 삭제 요청과 업무 방해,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고소장 접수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잠시마나 피프티피프티와 같은 상황인 줄 알았던 오메가X는 피프티 멤버들과 전혀 다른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이 기각된 만큼 멤버들의 주장이 억지였다는 것이 제대로 밝혀졌는데요. 법의 심판까지 받은 현재 이들은 무슨 계획을 또 짜고 있을까요? 이제라도 용서를 구하고 어트랙트로 돌아갈까요? 아니면 또 다른 반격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이들의 굳건한 마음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지켜보며 부디 지금이라도 올바른 판단을 하길 바라겠습니다.